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おじさんの家に来てます。 <laughs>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다, 야. 오랜만이야. 잘 지냈고? 아이고야.
<laughs> 너무 아니고.
큰아빠도 오랜만에 본다, 야.
고생했다.
<laughs> 너무 아니, 거짓말 같아.
120명?
어?
120명?
아니, 700명. 오빠 안녕.
뭐야?
난 유튜브 할 거야.
유튜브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어?
뭐예요?
그래갖고 저 너 있는 데까지 나온 거지.
우와.
이게 그거 올라가면 아주 데이트다 이거는.
근데 이거 대박이다. 이거 만든 거예요? 이번에?
큰아빠가 다 쓰신 거야, 붓글씨로.
데리고 왔다 그래갖고 남자 혼자.
<gasps> 우와.
이게
큰아빠 멋지다.
대단하지. 효령대군 할아버지부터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어.
너네까지.
묵직해? 나도 지금 너무 막 엄청 살찌네.
이거는 강우, 민재.
응. 풀 만들어주고 그래야.
여보,
아니, 오늘 물 갈아준 거야. 오늘 물 갈아준 거야.
큰아빠 이거 다 순서가 있는 거죠?
다 식었다.
밤, 대추, 배, 사과.
조율. 아니 왜 대충 누가 바꿔놨어? 조가 대추가 여기야.
<laughs> 이거 안 하면은 뭐 그냥 틀릴 뻔했어.
조 대추 조자 율 밤 조율 이 배
<laughs>
이 배.
이자 이 그다음에 사과 그다음에 과일 그다음에 과채 전 줄은 과일 채소 전 그다음에
과일 아무렇게나 놔도 돼.
아.
이제 떡하고.
또 끝나게 설명해 주잖아.
그거 있잖아, 잘못 찍어서 올리면 무식하다고 그래. 그거 맞춰야 돼.
다시 앉아. 정신이 가까이 앉아봐. 그렇게 앉는 게 아니고 앉아있어. 가까이. 가까이. 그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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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코 있는 데까지 올려서 이렇게 이렇게. 그건 아니잖아.
그거는 예, 나중에 첨자만.
다 같이 하는 거 아니야?
아니 네가 하는 거지.
이렇게 해야 되나?
해야지, 왜
엉덩이 더 엉덩이를 내려. 엉덩이를 내리라고? 응. 이제 왔으니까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인사를 드려야 되잖아.
간단하잖아요.
인사.
저기는 추석은.
아이.
아니면 일단 앉아요.
아이고.
유세차 경자 8월 15일 조선 강선 감소고우 전 경주 정씨
이게 꺼져가려고 그래, 왜? 저기.
두 번, 두 번.
그럼 머리가 잘려. 그냥 다리가 잘려. 내가
두 번, 두 번 하고 반절하면 돼. 그리고 이러면서 반만 해. 응, 됐어. 응.
가고 싶다. 가게 해달라고 해.
절할 때 한양대 한양대 하면서 하면 돼.
진정한 마음으로.
응.
아, 민재도 그랬어.
너 있잖아.
그러니까 그때 예전에
민재도 그때
취직도 됐어.
맞아, 맞아.
치지.
그때 가서
근데 좋은 사람은 아직 못
그때 앉아 이렇게
이게 진심으로
만났어.
그 너도 한 번 해.
알지.
앉아서 지금 이제 생각.
아니, 그래도 다 늘 수 있으면 될 건데. 말 많이 하지 마. 자막 많이 넣어야 돼.
그다음 숟가락, 숟가락 올려.
<laughs>
왼쪽이지? 이렇게 가지고.
괜찮아. 이쪽에서 이렇게 앉아서 잡수시는 거야. 이렇게 이쪽에 앉아서 잡수는 거니까. 그냥 다 그렇게 한쪽에서 몰라놨대. 숟가락만 잡고 젓가락 한쪽으로 모아놔. 괜찮아.
뭐 해놓을까?
모아놔 한쪽에 이렇게.
아, 좀 있다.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괜찮겠다.
자, 이제 앉아 뒤로 잠깐 이제
또 이렇게 고를 거야?
식사하시라고.
추워.
이가 집안 식구가 됐습니다. 항상 조상님들께서 살펴주시고 둘이 정말 즐겁고 재밌게 살 수 있는 그런 가정을 만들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조상님과 대군 할아버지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올 12월 달에는 우리 유경이 수능 시험이 있습니다. 부디 조상님들과 대군 할아버지께서 큰 은혜를 베푸셔가지고 자기가 희망하는 학교에 꼭 갈 수 있게끔 조상님들과 대군 할아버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명 더 해줘야 돼요. 민재 좋은 남자.
민재.
나는 왜 안 됐어?
민재 좋은 남자 한 명. 민재 좋은 남자 한 명 빨리 만나게 해달라고.
아,
그것도.
아니.
구체적으로 해줘. 좋은 남자 말고. <laughs> 자꾸 좋은 남자가 잘 안 되더라고. <laughs>
잘생기고 민재가 정말 착실하고 일본에 가서 자기가 혼자 열심히 직장 생활도 하고 또 카나다 가서 연수도 하고 다 이런 것은 자기 본인의 힘이 아니고 역시 대군 할아버지와 조상님들께서 살펴주시고 은혜로 키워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 우리 민재 시집을 가야 됩니다. 좋은 남자 만나야 되는데 진짜 가정적이고 그다음에 서로 아껴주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사람이 꼭 나타나가지고 시집갈 수 있게끔 해주십시오.
능력.
민재가 우리 조상님들에게 어느 기회인가는 꼭 기도를 할 것입니다. 그때 응답을 해주시고 올해 아니면 내년에라도 꼭 시집을 가서 좋은 남편 만나서 또 더 좋다고 그러면 제가 원하는 더 많은 남자 만나고 또 확실히 풍부하면 더 좋겠죠. 그러나 더 중요한 거는 가정을 아끼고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는 남자가 나타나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절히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절을 한번.
오. 그 라이트 엄청 크다.
마지막이지. 마지막은 먹는 거죠?
이걸 먹으라고요?
아니.
가족과 함께 이제 식사를 하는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식사.
야, 이거 좀 잘라올래?
가자, 유경.
맛좀, 맛좀.
맞점. 배고파. 배고파요.
이게 막 손이 아프다 보니까 아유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도 이게 지나가서 이렇게 있는 아이 일이 힘들어. 귀찮아. 그럼 이제 시집 갈 거야.
나도 약과 먹어야지.
민재야, 너 이거 한번 먹어봐.
네? 뭔데요?
일본 사람들 좋아하는 거.
장아찌?
이거 큰아빠 안 먹는다. 야, 이거 먹어봐.
이거 하자. 빼자게.
여기도 있는데 또 갖고 와야 돼?
나는 그거 먹을래, 약과. 송편.
민재야, 너 먹어봐.
네? 네. 송편도, 우와, 이거는 뭐, 만든 거예요?
아니요, 상관.
한 거고. 만든 것처럼 생겼어.
나는 먹어. 이거 먹으면 안 돼.
배고파.
매실 좋아할 것 같아.
원래 일본 사람들이 매실 그거 일본 사람들이 많이 먹잖아.
오메.
とお先祖様に挨拶して、で、ご飯食べて、親戚の集まりがもう終わりました。で、추석はこんな感じで、毎年過ごしてます。